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시편 묵상. 시편 제134편 134편 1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밤에 주의 전에 서 있는 너희 모든 주의 종들아, 주를 송축하라. 본편은 15개의 올라가는 노래들 중 마지막 편입니다. 이 마지막은 송축과 축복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바로 앞편에서 말한 바 형제들이 하나 되어 함께 거하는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일 겁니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성도를 축복하는 모습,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는 모습, 이보다 아름다운 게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항상 행할 바, 영원토록 행할 바입니다. 그런데 1절에서 밤이라는 말이 유독 눈에 들어옵니다. 성전에 있는 주의 종들이라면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일 텐데요. 그들이 왜 그 시간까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수고하고 있었던 건 사실일 겁니다. 밤에 일하는 것은 낮보다 더 수고스럽습니다. 고단하고 피곤할 테지만 그들은 주님을 찬양하고 송축합니다. 말하자면 밤낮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밤에도 찬양을 쉬지 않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문자적인 밤도 밤이지만 밤은 다양한 것들을 상징합니다. 고통받는 시련의 시간도 밤으로 표현합니다. 어두운 밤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은 상황이 우리 인생에는 종종 펼쳐집니다. 그때에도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면 위로를 주시고 갈 길을 비춰주십니다. 안식의 시간도 밤으로 묘사합니다. 우리는 하루의 고단한 수고를 마치고 달콤한 밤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잠을 주시지요. 그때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주님께, 수고의 열매를 주신 주님께 찬양해야 합니다. 밤은 모든 것들을 멈추게 하지만 우리의 찬양은 밤에도 계속됩니다. 감사의 찬양 가운데서 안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시대가 밤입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이 밤입니다. 세상에 비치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은 밤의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이 밤은 안식의 밤이 아닙니다. 영적 흑암과 싸워야 하는 밤입니다. 주의 일에 수고해야 하는 밤입니다. 어둠에 속한 죄인들에게 빛을 비추어야 하는 밤입니다. 시인은 이 어둠 가운데서도 주님을 송축하라고 말합니다. 주의 종들인 우리들에게 주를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찬양을 할 때 우리는 힘을 얻고요. 또 기쁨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찬양은 밤에도 계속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이 영적인 밤에 수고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서로 간에 복을 빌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송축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에는 밤에도 노래가 있어야 합니다. 천성을 향해 올라가는 성도들의 노래 말입니다. 시편 134편 올라가는 노래. 보라, 밤에 주의 전에 서 있는 너희 모든 주의 종들아, 주를 송축하라. 성소에서 너희 손을 들고 주를 송축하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께서 시온에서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